6x 마이너스 2.
네.
마이너스 12x 더하기 3.
잘했습니다.
마이너스 21 더하기 14x.
예. 동윤이?
2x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8x 마이너스 6이요.
잘했어. 다 100점이네. 그 다음에 세 개 빨리 풀어라, 이제. 시작해. 맞춰보겠어. 다른 사람
저요.
맞는지 확인해. 다한 사람 조용히 맞는지 확인해. 안 푼 사람 보지 마.
네.
아직 보지 마. 보고 쓰지 마. 자, 2분 더, 1분 더 주겠어.
다 맞췄어.
다 맞은 사람.
저요.
잘했어.